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은 감사하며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며, 하나님은 감사로 세상을 사는 사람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고 그를 위하여 기적을 행하십니다. 감사가 기적을 낳는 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감사가 기적을 낳는 감사가 되려면 어떻게 감사를 해야 할까요? 첫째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보잘것없어도 감사해야 합니다. 이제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없이 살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을 찾아내세요. 자꾸 발견해내세요. 내게 없는 것을 찾으면서 불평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찾으세요. 그리고 그, 그것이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그것을 붙잡고 감사하며 기도하세요. 그리하면 그 감사 위에 하나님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또 감사를 낳는 기적은 어떤 감사일까요? 둘째로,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기적을 믿고 선행 감사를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할 조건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누가 못합니까? 하지만 감사할 조건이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상황은 더 안 좋아졌는데 앞으로 내 상황을 좋게 하실 것이고 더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기적을 행하실 거라는 믿음을 갖고 하는 감사는요, 선행 감사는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감사예요. 따라서 기적을 낳는 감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 없고 내 손에 잡혀지는 것 없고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앞으로 기적을 행하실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면서 감사부터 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세 번째로, 우리가 어떤 감사를 해야 기적을 낳을 수 있을까요? 셋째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나누면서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 그것을 많은 사람에게 나누면서 감사하세요. 그 감사 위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감사 위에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과 사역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충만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